자, 실버 사건 이어서 계속하도록 하죠. 자, 그, 이, 이 모리시마라는 주인공은 카무이를 쫓고 있었죠. 카무이에 대한 그 조사를 계속하던 중이었는데 유카와 에이카에게 아야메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서 어? 이노하나한테서 상세한 거에 산 신속히 리포트할 것이라고 답장이 왔네요. 네. 내 메일에 대한 답변은 그냥 무시하기야? 아무튼 살아있다는 건 잘 알겠어. 일회한 건은 지도를 팩스로 보냈어. 아틀리에의 이름은 글라디올러스. 아야메라는 사람은 언더그라운드 culture 사람들 사이에서 조금 알려진 아티스트야. 비교적 특이한 디지털 컨텐츠 작품을 만들고 있었어. 그 디지털 워크의 파-, 파트너가 카무이였어. 무엇보다 아티스트는 카무이고 아야메는 그저 프로그래, 프로그래머였을 뿐이라는 설도 있어. 이 두 사람이 디지털 유닛을 짜고 있었다는 이야기는 아직 그렇게나 세상에 알려지진 않았어. 그렇네. 그래서 잘도 알아왔네 라고 칭찬해줄게. 무엇보다도 테크노 계열의 적당한 클럽에 와서 자칭 아티스트 무리들의 수면에 길을 세우면 모두 다 떠들어대는 이야기이긴 하지만 그건 그렇고 당시 뭐 대체 뭘 조사하는지 정도는 알려줬으면 하네. 그게 아니면 최소한의 예의조차 잊어버린 걸까나? 가능하면 이야, 직접 이야기를 듣고 싶긴 하지만 됐어. 일단 내버려둘게. 오늘의 한마디. 나쁜 일은 천리를 달려간다. 사람의 나쁜 일은 파헤치고 싶어지는 게 세상의 이치다. 나쁜 일은 순식간에 천리 먼 길까지도 전해진다. 글라디올러스라. 이름 한번 특이하군. 글라디올러스, 아야메를 잡았던, 스미오가 아야메를 잡았던 그곳이죠. 오후 세 시 삼십팔 분. 카무이에게 파트너라.
아야메는 뭐하는 여자였지? 카무이를 어떻게 생각했던 거지? 그래도 그 녀석과 접하고서 멀쩡하게 있을 수 있었던 건가? 멀쩡하지 않던데? 파트너라 불릴 정도로 접하고서 무서워하고 있었을까? 미워하고 있었을까? 아니면 뭔가 있었을 거야. 뭔가 마음이, 뭔가 감정이. 별로 소득은 없나 보네. 그냥 뭐 돌아온 거야? 메모. 글라디올러스의 아야메는 없었다. 그 대신에 있던 건 사복을 입은 무리였다. 아야메는 보호받고 있는 모양이다. 연예 잡지의 말단 기, 기자에게 아야메의 호적 등본을 취해 카피를 입수했다. 하지만 그거 봐도 경력을 전혀 알 수가 없다. 본적지는 여러 번 고쳐 쓰여졌고 마지막은 불명이었다. 이딴 게 어딨냐고 할 정도로 정체를 모를 종이더미, 계속되는 수수께끼. 과거를 열 수 없는 여자라는 건, 알 수 없는 여자라는 건 무섭다. 아야메라는 건 뭐지? 그걸 알게 되면 카무이에 대한 것도 알 수 있을지도 모른다. 두 사람의 디지털 파트너 시점에 시절의 작품도 익수. 나에게는 미쳤다고밖에 생각되지 않는 물건이었다. 흠, 또 막다른 곳인가. 아야메에 대해서 생각하던 중에 바빌론의 여자들을 떠올렸다. 어째서 여자들은 카무이를 두려워했을까? 아니, 이 정도로 부풀어진 감정을 껴안고 있었을까? 아니, 잠깐. 애초부터 정말로 무서, 무서워했던 걸까? 여자들은 도움을 구하던 게 아니었던 건가? 누구한테? 나한테? 카무이에게? 아니면 바빌론에서 나랑 만났다는 그 자식 엄바굼바라고 했던가? 그 강력반의 남자에게인가? 그 여자들과 아야메는 뭔가 관련이 있다. 그런가? 조금 아니 상당히 수상스럽네. 사진을 입수했는데 아야메는 상당한 미인이다. 아직은 잘 모르지만 무언가 실이 연결된 것 같은 느낌이다. 네, 아까미니군.
바빌론 사건은 이미 귀에 들으셨다는가? 내가 있었다는 것도? 그렇다면 이야기는 빠르지. 어쩌다 보니, 보니 난 거기서 여자가 살해당하는 걸 봤어. 그게 다야. 카무이 체포 후의 정보도 있어. 그놈이 붙잡힌 건 여자의 아틀리에야. 여자의 이름은 아야메. 예전에 카무이와 디지털 파트너였어. 그래서 나는 지금 아야메에게 흥미가 있어. 아무튼 그렇게 됐으니까 일일이 빡치는 메일 좀 보내지 마. 이 토악질 나오는 가언증 걸린 변태 새끼야. 이응신 너한테는 아직 안 올려줘. 아야메에 대해서 좀 더 파내볼까? 오전 열 시 사십칠 분. 음. 뉴스 속보. 카무이는 체포되어 있었다. 이십사서, 이십사 지서 강력반에 의해 체포되어 있었다는 것이 밝혀졌다. 체포된 일시 및 장소, 상황 등은 불명. 카무이는 현재 극도의 탈력 상태에 있어 취소 중에도 일절 입을 열지 않았다고 한다. 그놈들도 큰일이겠군. 강력반에 갔다 왔다. 그 뉴스 때문에 미디어 놈들이 미친듯이 몰려들어서 쿠사비와는 만나지 못했지만 또 다른 나카테가와라는 형사와 살짝 이야기를 했다. 아야메에 대해서는 쿠사비의 입장을 생각해서 이름을 입에서 꺼내진 않았다. 대신 바빌론에서 만났던 엄바굼바라는 남자에 대해 물어봤지만 아무래도 쓸모가 없는 남자의 모양이다. 바빌론에서 나한테 뭐가 일어난 건지 엄바굼바라는 녀석한테 뭐라도 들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나카테가와는 나를 의심스럽다는 얼굴로 보고 있었다. 라기보단 불상적인 얼굴이었다. 그저 일단 나는 쿠사비와 아는 사이인 기자인 걸로 되어 있는 모양이다. 이거 고맙군. 하지만 접수처를 통과할 때는 여전히 가짜 통신사 명찰을 쓰고 있지. 그렇게 됐으니까 오늘은 새로운 정보는 없음. 아야메에 대한 단서가 필요하다. 이대로라면 강력반에서 캐묻는 건 어려운가? 휴먼적으로는 카무이가 체포됐다는 뉴스가 드디어 전달된 모양이다. 매스컴은 어딜 가든 패대기이다. 일단 나는 오늘 스파게티를 삶으면서 티비를 보면서 하루를 지내자. 생각은 화장실에서. 매사를 궁리할 때 화장실이 이길만한 장소는 없다. 그런가? 아, 그렇지. 그놈이다. 엔자와한테 이야기를 들어볼 가치가 있을지 모르겠어. 엔자와가 누구지? 며칠이 지나서 생각이 안 나네. 내일이라도 속을 한번 떠볼까?
주간 매일 매거진. 아, 또 이거야? 파리지옥. 음, 파리지옥 외에 파리제비풀, 비너스의 속눈썹이라는 소, 호칭이 있다. 파리지옥 대 꿀벌, 경이로운 배틀. 음, 별건 없었네. 아카미미, 뭐야, 자고 있나? 전화는 뭐 쓸 수 있나? 엔자와 그 녀석 번호가. 아, 접니다. 엔자와씨. 아, 아, 이 사람이 엔자와구나. 지금 좀 바빠서요. 이런 말 마시죠. 어, 당신 이야기를 또 듣고 싶어요. 무슨 일이죠? 짧게 말하자면 아야메라는 여자 알고 있죠? 네, 알고는 있습니다만. 그렇다면 알고 있는 걸 말해주면 안 될까 해서요. 물론 사례는 지불하겠습니다. 아야메라, 아야메. 그러고 보니 저도 당신과 만나야 하는 용무가 떠올랐습니다. 다섯 시 정도의 손입이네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전에 프루시안에서. 아저씨가 아야메를 알고 있었구만. 괜찮을까? 그 이상한 아저씨? 내 상대편도 용무가 있다고? 이거 참. 야래야래.
가방 프루시안. 오후 다섯 시 십삼 분. 엔자마는 이전과 똑같은 복장으로 나타났다. 물수건으로 땀을 동작, 땀을 닦는 동작까지 아무것도 전혀 변하지 않았다. 그래서 아야메를 알고 있었다. 물론이죠. 카무이의 전 파트너니까요. 카무이 매니아에게 있어서 당연한 지식인 건가요? 재밌는 소리 하시는군요, 모리시마 씨. 네? 그런 것까지 알고 있어요? 당신 대체 무슨 힘을 가진 거예요? 매니아들 사이에선 당신도 유명이니까요. 내가? 농담이죠? 농담입니다. 아, 그래서 어땠습니까? 카무이를 봤습니까? 그때의 상태는? 감상은? 카무이는 보지도 못했고 딱히 아무 일도 없었어요. 안 됐지만 여자가 굴러다니고 있었을 뿐이었죠. 또 아쉽군요. 아야메는 어떤 여자죠? 아야메를 평범한 여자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오, 왜죠? 특별한 여자이기 때문이죠. 카무이에게 있어서요? 그건 아닙니다. 아야메 자신이 특별한 겁니다. 음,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어떻게 특별한 건데요? 그렇군요. 어떤 의미로는 카무이보다 위일지도 모릅니다. 스테이지가 말이죠. 그리고 또한 여자인 것도 중요합니다. 남자는 씨를 뿌리는 것밖에 할 수 없지만 여자는 씨를 고르고 나서서 기르는 것이 가능하지요. 이봐요. 그 이상한 소리 들으려고 질문한 게 아니고요. 그럼 이렇게 말하면 아실 수 있으런지요. 아야메는 카무이 이상의 존재입니다. 적어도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녀는 clever하고 쿨하며 noble한 인간이기 때문이죠. 카무이처럼 야만스럽지 않고 너무 날카롭지도 않으며 차이나적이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다만 아야메가 카무이에게 특별한 감정을 가지기 시작했을 때부터 뭔가가 어긋나기 시작한 겁니다. 어허. 원래는 감시용으로 만들어졌으니까 아야메, 아야메는 그런 건가? 특별한 감정을 가졌다고 해도 사랑이나 연애 같은 거와는 다릅니다. 아야메는 카무이를 원했습니다. 단순히 원했던 겁니다. 여기에 카무이의 행동은 아야메에 있어서 증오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아야메가 원했던 것은 카무이의 아이였습니다. 아, 어찌 이런 일이. 그렇습니다. 아야메는 카무이의 자식을 낳으려 했던 겁니다. 하지만 카무이의 종족 보존 본능은 오직 아야메만을 모판으로 삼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카무이는 좀 더 많은 여자를 필요로 했던 겁니다. 아마 뒤를 이어갈 세대를 만들고 싶었던 거겠죠. 그것이 비극의 발단입니다. 아야메는 그것을 저지하려고 했죠. 아야메의 종족 본능, 본능, 종족 보존 본능은 유일한 절대적인 계통을 만든 경우가 있던 겁니다. 왕정 같은 거죠. 카무이와 아야메라는 유닛. 거기서 태어난 자만이 다음 세대에 선택받은 자가 됐어야 했습니다. 거기서 대립이 생겼던 거지요. 어느 쪽이 올바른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하지만 저는 아야메의 조용하면서도 굳센 영혼의 양상을 좋아합니다. 그녀의 몸에서 흐르고 있는 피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고결한 피죠. 그러기에 아야메는 완전한 존재인 겁니다. 그건 그쪽의 망상인 거예요? 제 안에 있는 진실된 이야기입니다. 진실이요? 잘 모르겠는데. 단순한 이야기입니다. 진짜 범인이 누군지는 모리시마 씨라면 알고 있을 텐데요. 범인... 에? 잠깐. 지금 뭐라고요? 물론 전부 다 농담이다. 아, 농담이구나. 제가 만든. 잠깐, 아야메 이야기도? 당신 대체 뭐하는 사람이지? 저는 그들의 이웃입니다. 이웃? 저기 모리시마 씨, 아야메는 지금쯤 체포되어 있을 겁니다. 가지 않아도 되겠습니까? 모리시마 도키오 씨. 범인은 젠장 그런 건가? 나는 바빌론의 그때로부터 파이프로 돌아왔네. 아야메가 체포되었다. 엔자와가 말한 대로다. 이번 카무이 사건에서 다섯 명을 죽인 범인은 아야메였다. 강력반에 들었더니 카무이가 붙잡혔을 때 이상으로 소란이 일어났다. 엄청난 건 아니었지만 안에 들어가지를 못했다. 카메라와 조명과 스트로보, 마이크와 인파. 그 모습에 나는 조금 떨어진 곳에서 멍하니 바라봤다. 나중에 전화로 좀 쿠사비를 연락이 할 수 있어서 잠깐 얘기를 했다. 간단한 확인이었다. 아저씨의 말투에서 지겹, 지겹다는 느낌이 묻어났지만 의외로 여유로워, 여유로워 보였다. 그 아저씨가 가진 분위기는 무언가 사람을 누그러, 누그러뜨린다. 그리고 나서 나카테가와도 전화해봤다. 조금 불편해 보이는 목소리, 아니 이 남자의 목소리는 전화로는 항상 이렇게 들리는 것일지도 모른다. 결국 나는 아야메를 내 눈으로 목격하지 못했다. 그렇게 말한다면 카무이도 똑같지만. 결국 나는 방관자다. 하지만 바빌론에서 생긴 일 덕분에 나 또한 무언가의 폭풍에 말려든 듯한 느낌이 든다. 이제 더 이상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말이다. 아야메는 임신하고 있었다. 그것도 사실 중 하나.
하지만 그걸로 뭘 알 수 있단 말인가. 진실 같은 건 알 수가 없다. 엔자와는 잘못됐다. 그놈이 뭐 하는 놈이든 간에, 그리고 일련의 살인 저지른 게 진짜로 아야메든 간에, 아야메가 카무이의 아이를 품고 있던 간에, 그 어떠한 타인도 진정한 아야메를 알 수는 없을 거다. 아야메는 그저 조금 외로웠었던 걸지도 모르지 않나. 카무이 사건은 아야메 사건이었다. 아야메의 동기는 질투. 바빌론에 대해선 보류. 지금은 작성할 생각이 안 들어. 게다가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라는 건 쉽게 예상할 수 있거든. 사실은 사실, 진실은 진실. 아야메에게 필요했던 건 그저 약간의 안심감. 적어도 내 견해는 그래. 뉴스 속보부터. 카무이의 사건의 진범은 여성이었다. 가해자는 카무이의 전 파트너. 아이고, 잘못 눌렀다. 슬슬 얘기를 듣고 싶은데 어때? 카무이나 아야메에 대해서 당신이 의외로 여러 가지 것들을 알게 된 것 같은데. 말하자면 다시 봤다는 소리야. 오늘 십사 시쯤에 스컬바의 채팅방에 얼굴 좀 내비치지 않을래? 거기서 얘기하자. 답장 기다릴게. 오케이. 십사 시에 스컬바 채팅방에 접속할게. 마감이 겹쳐버렸다. 클라이언트도 에리카도 나한테 듣고 싶은 게 있다고 한다. 하지만 뭘 보고하란 거지? 내가 전해줄 수 있는 건 별로 없는데. 카무이 사건이 정리되면 여행이라도 가볼까? 이대로 먹고 튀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게 가장 스마트한 방식인 게 아닐까? 아카미미도 데리고 가야겠다. 아, 그럼 클라이언트님에게 보고라도 드릴까?
이하는 아야메 사건을 내 나름대로 정리해본 거다. 간결하게 적시. 아야메가 체포된 것으로 카무이 사건의 개요는 거의 확실해졌다. 아야메는 병동에 수용되어 있던 카무이를 탈출시키고 그때 공안부대 두 명을 죽였다. 아야메에게 있어서 범인 특정을 막기 위한 카무플라주는 카무이의 범행 수단을 흉내내는 것만으로 충분했다. 공안도 광역반도 세상도 그걸로 완전히 속아 넘어가 버렸다. 그리고 아야메는 카무이를 글라디올러스에 숨겼다. 카무이를 곁에 두고서 싶어서일까. 어쩌면 세간에 급속히 침투하기 시작하는 카무이의 이미지를 핑계로 삼아 원래 목적이었던 살인을 수행하기 위해서일 거다. 목적은 카무이와 육체관계에 있던 여자 세 명을 전부 죽이는 것이었다. 왜 죽이려 했는가? 동기에 대해서도 대략적인 견해를 진술할 수 있다. 아야메는 냉정하고 감정의 제어가 뛰어난 여자였다. 하지만 그 안에 숨긴 감정은 역으로 무서울 정도로 깊고 격렬했던 것인 듯하다. 따라서 가장 사랑하는 카무이의 여자 관계에 대해서 예민해져 있었다. 그리고 카무이를 향한 질투로 카무이와 육체의 관계였던 여자 세 명에게 살의를 품었다. 아야메에게는, 아야메에게는 카무이의 디지털 파트너였다는 자부심이 있었다. 카무이를 향한 마음, 그리고 그의 아이를 낳고 싶다는 갈망이 있었다. 그것은 어쩌면 카무이와 다른 여자와의 관계를 알게 된 것에서 생겨난 절망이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아야메는 카무이의 아이를 임신하고 있었다. 그것으로 인해 그녀의 사이는 더욱 결정적으로 되었다. 자, 이 앞은 추론이라기보다 단순한 개인적 상상의 범주의 이야기, 증거가 보장된 이야기는 아니다. 살인이라는 목적을 수행하기 위해 아야메는 카무이의 카피캐, 카피캣이 되었다. 말하자면 아야메는 카무이와 동화되었다. 그것을 가능케 한 것은 아야메가 품고 있던 카무이를 향한 마음 때문이 아니었을까. 카무이로 변장하여 카무이가 되어서 여자들을 죽인다는 것은 아야메에게 있어 어떤 기분이었을까. 슬픔, 쾌감, 증오, 도취, 미움, 희열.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카무이 자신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계속 아무런 자발적 행동을 일으킨 적이 없었다는 것이다. 즉, 이 사건의 모든 것은 아야메의 의지와 행동에 의해 야기되어 그리고 끝을 맺었다는 것이다. 오늘의 한마디는 시작은 처녀와 같이 그 뒤는 토끼와 같이. 음, 아, 그런 이야기. 지금은 채팅이 안 되고 아카미미나 얘기할까? 살아있니? 조사해보니까 거북이란 자신의 머리 크기와 똑같은 양의 먹이를 먹는다고 하더라. 하지만 아무리 봐도 너는 그거보다 더 많이 먹는 것 같은데. 이러다가 너무 커지겠군. 너 너무 살쪘어. 어? 벌써 채팅 시간인가?
컴퓨터를 사용한다. 채팅방으로. 요, 나 참 드디어 등장했네. 늦어서 미안. 내가 걸음이 좀 느려서. 재미없는 농담 듣고 있을 시간 없어. 그래, 거칠 거북이라는 건 사실 그렇게 느리지 않아. 우리 집 아카미만, 아카미만 해도 제법 잽싸게 달리거든. 본론으로 들어가도 될까? 네네. 아야메에 대해 듣고 싶은 게 있어. 모두 물어봐. 과거 경력은 조사해봤어? 어, 조사했어. 이상하지? 그 여자 과거가 지워져 있어. 어쩌면 남아있는 건 전부 조작된 걸지도. 어쩌면이지. 어떻게 생각해? 뭐가? 카무이랑 마찬가지로 아야메한테도 의문점이 너무 많아. 에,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아야제, 아야메한테는 카무이와 거의 비슷하다 할 정도로 사람을 죽이는데 재능이 있었어. 그것은 어째서인가? 재능이라. 그런 살인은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가능한 게 아니야. 여자의 질투가 어지어지른 업일지도. 바보네. 질투에는 남녀의 차이가 없어. 여자의 질투증이 무섭다고 하는 건 남자들이 만드는 환상이야. 그런가? 사실대로 말하자면 아야메가 질투에 미쳐서 살인을 저질렀다는 건 나 자신도 반신반의 중이야. 그 외에 더 뿌리 깊은 그녀 나름의 감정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 내가 흥미를 가지고 있는 건 그거야. 그러니까 당신이 뭔가 정보를 가지고 있다면 그걸 알려줬으면 해. 나는 아야메에 대한 건 그다지 모르는데 글라디올러스의 에이틱이 눈독 들이고 있었잖아? 우연이었어. 당신은 왜 카무이 사건을 조사할 생각이 든 거야? 고용되었거든. 어느 출판사에? 어느 클라이언트에게. 이름은 불비밀 유지 이유가 있어, 이유가 있어서 말할 수 없고. 부탁해. 당신이 알게 된 정보를 좀 더 말해줬으면 해. 단도직입적이네. 맞아. 좋은 파트너가 될 거라 생각하는데 우리는? 네가 그런 말을 꺼내다니 좀, 좀 놀랐는데? 그러네. 하지만 이건 비즈니스로서야. 나와 비즈니스를 하고 싶다고 생각하는 건가? 나는 말이야, 솔직히 말해서 당신을 원망하고 있는 부분도 있어. 하지만 박쥐피 박쥐피 퇴장하였습니다. 님 입장하였습니다. 응? 에리카? 나간 거야? 이봐! 채팅방이 잠겼습니다. 그만두시는 게 좋습니다. 어, 뭐야 이거 혼선이야? 왜 당신은 발을 들이밀려 하는 것입니까? 카무이에 대해서. 신경이 쓰이는 겁니까? 당신은 봤지 않습니까? 당신은 잊어서는 안 됩니다. 당신은 봤을 겁니다. 카무이를. 증폭되었던 카무이를, 그리고 공포를 느끼고 있었을 겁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증폭하는 카무이야말로 진정한 카무이입니다. 카무이는 당신 안에도 깃들었다. 그것이 당신을 죽인다 죽인다 죽인... 뭐라는 거야? 너 누구야? 죽인다 죽인다 박지피. 잠금이 해제되었습니다. 악취?
음, 꿈편 끝. 하나 is coming soon.
The Silver Case.
아, 아, 유미 편이 끝났고 저장을 하고, 아, 뭔가 더 하기 할 마음이 안 드는데 그것은 딱히 그게 아, 그렇게 재밌, 재미없다는 게 아니라 좀보이드가 너무 땡겨. 업데이트 해야지. 한 시간만.